나는 너희의 명절들을 미워하고 멸시하노라. 나는 너희의 엄숙한 집회들에서 냄새를 맡지 아니하리라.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 대부분의 교회들은 봄이면 부활절, 연말에는 크리스마스를 기독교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일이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는 것은 성경에 없습니다. 부활절 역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의식이 아닙니다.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은 태양신을 섬기는 이방 종교인 바알교에서 나왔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는 아세라에서 나왔으며 부활절 달걀 역시 세미라미스를 숭배하는 날인 이스터에서 나왔습니다. 그들의 자녀들은 높은 산들, 푸른 나무들 곁에 있는 그들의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기억하는도다. 예레미야 십칠 장 이 절. 그러나 우리는 분명 우리들 입에서 나간 것은 무엇이든지 행하리니 우리와 우리의 조상들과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들이 유다의 성읍들과 예루살렘의 거리들에서 행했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며 그 여왕 앞에 제물로 술을 부으리라. 이는 우리에게 양식이 풍부하게 있고 우리는 건강하고 아무 재앙도 보지 아니하였으나. 예레미야 사십사 장 십칠 절. 그때 그가 나를 북쪽을 향한 주의 집의 대문의 입구로 데려오시더라. 보라, 거기에는 여인들이 탐무스를 위하여 울며 앉아있더라. 에스겔 팔 장 십사 절. 그러나 수많은 기독교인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 모르는 척 쉬쉬하며 외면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전통으로 내려왔으니 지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당신이 믿는 교리는 성경적입니까? 아니면 전통적입니까? 그러면 전통의 출처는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입니까? 아니면 로마 카톨릭입니까? 당신은 로마 카톨릭은 개신교의 어머니이며 그들도 거듭난 그리스도인 형제라고 말하고 싶습니까? 그러나 로마 카톨릭 이전에 황제 숭배를 거부한 도나티스트가 있었으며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기독교 공인으로 중세시대 로마 카톨릭이 있었을 때도 그들에게 합류하지 않은 재침례 교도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입니다. 초대교회로부터 내려오는 진정한 기독교의 역사는 결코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종교개혁 당시 로마 카톨릭의 악습 목록 중에는 크리스마스와 부활절도 포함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점차 지키지 않게 되었습니다. 믿음의 선배인 청교도들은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전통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배교의 물결이 기독교 안에 스며들어서 크리스마스, 부활절을 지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절기뿐만 아니라 로마 카톨릭의 누룩이 들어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이는 네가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이란 여자를 용납함으로 그녀가 내 종들을 가르치고 유혹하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기 때문이라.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 절. 그러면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을 지키면 구원을 받지 못하며 구원을 잃어버리냐고 물을 것입니다. 아닙니다. 절대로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받은 구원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는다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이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을 지켜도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구원의 영원한 보장 때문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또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은 영원히 멸망하지 않을 것이며 또 아무도 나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지 못할 것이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의 일들이나 다가올 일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다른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그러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으로는 구원을 이루지도 유지하기에는 부족하다고 하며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완전하신 구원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행위 구원론자는 아무리 종교적인 열성을 다해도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지 않습니다. 너희의 새 달들과 정한 명절들을 내 혼이 싫어하노라. 그것들은 내게 짐이요 내가 지기에 피곤하노라. 이사야 일 장 십사 절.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지 아니하면 아무리 율법을 지켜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율법의 행위로 난 자들은 누구든지 저주 아래 있느니라. 기록되기를 행하도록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계속해서 행하지 않는 자는 누구나 저주를 받느니라 고하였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율법으로 의롭게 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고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나를 소중히 여기는 자는 주를 위하여 소중히 여기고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아니하는 자도 주를 위하여 소중히 여기지 아니하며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로마서 십사 장 육 절. 크리스마스와 부활절 날짜는 태양신 숭배에서 나왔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한다는 동기에서 지킬 수 있지 않느냐고 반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묻겠습니다. 좋은 나무에 나쁜 열매가 맺습니까? 나쁜 나무에 좋은 열매가 맺습니까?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으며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
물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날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 부활절은 모세의 계명만도 못한 사람의 계명으로서 율법주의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초등학문이며 세상의 법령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았고 오히려 하나님께 알려졌는데 어찌하여 너희는 약하고 천한 초등학문으로 다시 돌아가 거기서 다시 종노릇 하기를 원하느냐? 너희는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지키는도다. 갈라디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 왜냐하면 로마서는 갈라디아서에서 이미 안식일을 지켜야 하나, 유월절을 지켜야 하나, 할례를 해야 하나로 오늘날 안식일교, 메시아닉주의와 같은 율법주의에 대한 교정을 거친 단계입니다. 뿐만 아니라 옥중서신의 골로새서에서도 율법주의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거스르고 우리를 대적한 손으로 쓴 법령을 지워버리고 또 그것을 그의 십자가에 못 박아 없애셨으며 정사들과 권세들을 벗겨내어 그것들을 공개적으로 나타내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음식으로나 마시는 것으로나 거룩한 날이나 새 달이나 안식일들에 관해서는 아무도 너희를 판단하지 못하게 하라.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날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은 안식일이냐 주일이냐를 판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폐지되었습니다. 그러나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은 세상의 법령입니다. 우리는 일 세기에도 이미 이교도들의 태양신 축제와 이스터는 존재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의 유치한 원리에서 죽었을진대 어찌하여 마치 세상에서 살아있는 것 같이 법령에 복종하느냐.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 왜 부활절 특별헌금과 크리스마스 특별헌금이 있으며 크리스마스 트리와 부활절 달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을 지키는 진짜 동기는 바리새인과 같은 종교적인 위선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 역시 율법주의입니다. 사람들의 계명들을 교리들을 가르치니 그들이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라고 하였느니라 고하시더라. 마태복음 십오 장 구 절.
분명 알아야 할 것은 그리스도인의 두 본성으로 이러한 무법주의와 율법주의에 대하여 신분과 상태의 갈등을 겪게 됩니다. 즉, 먹고 마시고 흥청거리고 싶은 무법주의와 크리스마스 부활절에 대한 종교적인 부담감인 율법주의로 인한 비참함입니다. 육신은 성령을 거슬러 욕심을 부리며 성령은 육신을 거스르나니 이들은 서로 반목하여서 너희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우리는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은 우상 숭배임을 인정해야 하며 술 마시고 흥청대는 무법주의 앞에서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자라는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아느니 곧 우리 옛사람이 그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을 멸하여 더 이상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로마서 육 장 육 절. 이러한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이라는 바알 앞에서 무릎 꿇지 않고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혔고 죄 앞에서 죽은 자로 여기는 것입니다. 이것은 십자가에서 옛사람이 못 박힌 정체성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실제적인 삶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정녕 죄에게는 죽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산 자로 여기라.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율법 앞에 죽었습니다. 나의 형제들아, 이런 연유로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인하여 율법에는 죽었나니 이는 너희로 다른 사람, 즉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지신 그와 혼인하게 하려는 것이요 그리하여 우리로 하나님께 열매를 맺게 하려는 것이니라. 로마서 칠 장 사 절. 뿐만 아닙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정체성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이라 하는 율법주의 앞에서 실제적으로 적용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누리는 자유를 위한 한 걸음으로서 크리스마스와 부활절이라고 하는 율법주의를 따르지 않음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게 죽은 것은 하나님께는 살고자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나는 살아있노라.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신 안에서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